이 차는 포드 익스플로러 플래티넘입니다. 한때 큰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로망과도 같은 차였죠. 하지만 뭐 라이벌이 많이 등장을 하고 조금 더 시장 파이가 커지면서 살짝 주춤한 것도 사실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급의 차를 사는 사람들께서는 많이 선택지에 놓고 저울질을 하고는 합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포드 익스플로러. 더군다나 이 차는 V six 삼 점 영 리터 대배기량 가솔린 엔진을 얹은 플래티넘인데요. 장단점 빠르게 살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를 사야만 하는 이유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고요. 여기는 미사리 조정경기장입니다. 첫 번째 장점, 이 듬직한 체구 그리고 섬세한 디테일의 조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도 차가 굉장히 커 보이죠. 이런 철판을 한껏 부풀려서 조금 더 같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좀 더 풍부해 보이는 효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. 이외에 뭐 각각의 각 요소들도 크지만 무엇보다도 이 플래티넘만의 아주 섬세한 디테일 변화, 그릴은 물론 이 이십 인치 휠도 그렇고요. 이외에 뭐 여러 가지 크롬 도금이나 각각의 요 안쪽에도 익스플로러 음각도 또 새겨 넣었죠. 이런 아주 세세한 섬세한 변화가 이 큰 차와 어우러져서 한결 더 돋보이게 만드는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두 번째 장점, 바로 요 디지털 계기판입니다. 어, 십이 인치가 넘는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요. 살짝 꺼벙했던 바늘 계기판이 드디어 아닙니다. 네, 심지어 풀 디지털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서 너무 깔끔하고 또 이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정말 이 계기판만 보고 있으면 운전에 집중하고 싶은 마음이 한 배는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. 자, 세 번째 장점, 바로 이 보닛 안쪽에 숨어져 있습니다. 거대한 심장인데요. V six 삼 점 영 리터 에코부스트 엔진, 여기에 십 단 자동 변속기가 주는 powertrain의 합이 꽤나 좋습니다. 삼백칠십 마력이라는 숫자, 오십사 토크의 힘도 물론 좋지만 이런 어마어마한 성능을 뿜어내어주는 이 과정 또한 굉장히 박진감 넘치거든요. 그래서인지 아, 확실히 이렇게 큰 차는 거대한 또 심장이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차를 구매하게 되는 아주 결정적인 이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. 아, 심지어 사운드도 기가 막힙니다. 스포츠 모드에서 말이죠. 첫 번째 단점, 살짝은 투박한 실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 중에서도 이 아래쪽 부분, 센터 fascia와 센터 터널 부분이 아 조금 올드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형태의 변속기도 이제 라이벌에서 조금 더 세련되게 다듬어서 그런지 이제는 조금 클래식한 맛이 없지 않아 있고요. 이렇게 한꺼번에 열리는 공간을 비롯해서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위치도 도무지 왜 이곳에 설계를 했는지 잘 이해를 할 수가 없죠. 이런 투박한 몇몇의 특징이 조금은 이 차를 다루는, 특히 실내에서의 만족감, 감성 품질을 살짝 낮추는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익스플로러의 두 번째 단점, 바로 요 작은 화면 속에 있습니다. 일단 베젤이 두껍고 기본적인 화면 안쪽 구성도 너무나도 간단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어서 기능적으로는 어색하지 않지만 무언가 볼거리가 살짝 떨어지죠. 이런 부분, 어, 뭐 미국에 파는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뭔가 세로로 큰 화면도 있긴 한데 아, 이 국내에 들어오는 조금은 부족한 듯한, 심지어 이 차는 최고급 트림인 플래티넘인데도 말이죠. 아, 이 라이벌과 특히 요즘 흐름과는 살짝 안 맞는 이 아주 작은 화면이 이 큰 차와 어우러져서 살짝은 이 조화를 좀 떨어뜨리는 아쉬운 모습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익스플로러의 마지막 단점, 너무나도 많아져 버린 라이벌입니다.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독보적인 위치에 놓여져 있었던 차인데 그 사이에 뭐 국산 수입할 거 없이 이 정도 체급의 비슷한 가격대를 가진 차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인지 조금 더 이 선택폭을 넓히는 소비자 입장에선 좋았지만 포드로서는 이 익스플로러 좋은 상품성의 신형을 내놓고서도 예전만큼 많이 팔지는 못했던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. 더군다나 이 플래티넘 가격이 육천칠백만 원대를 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조금 더 차별화된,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을 부각시킬 만한 특별한 마케팅 요소가 이제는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를 사야만 하는 이유, 바로 당당한 존재감 때문입니다. 전체적으로 정말 큼직해 보이는 차체, 덩어리감을 아주 잘 표현한 에스유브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아무래도 큰 차 잘 만드는 포드에서 오랜 시간 미국산 준대형 에스유브이의 기틀을 다져온 녀석이고, 실제로 글로벌적으로도 베스트셀링 반열에 오른 포드의 대표적인 효자 차종이기 때문에 뭐, 뭐 인지도라든지 다양한 부분에서 전혀 흠잡을 곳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더군다나 이 차 브이식스 아주 강력한 심장까지 얹고 여러가지 고급 편의 기능도 탑재한 플래티넘이죠. 그래서인지 이 차를 갖고 오랜 시간 운전을 하다 보면 만족감은 더욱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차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